2021 고교야구 주말리그 청담고와 여주아이디의 맞대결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1회 초 청담고의 공격 이어집니다. 선두타자 초구부터 못 만든 볼로 출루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무사주자 1루가 됐습니다. 원볼 노 스트라이크 2구째 여기에서 1루 주자 2루까지 2루를 훔칩니다. 도루 성공. 무사주자 2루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풀카운트 접전. 끌어당긴 타구 1, 2간을 빠져나가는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2루 주자는 3루까지. 이제 무사주자 3루와 1루 찬스입니다. 초구부터 공략 센터 쪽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이렇게 3루 주자를 홈으로 불러들이면서 청담고등학교가 먼저 선취 득점을 올립니다. 스코어 1대0. 자, 이번에도 볼넷. 이렇게 되면서 만루 찬스를 맞게 되는 청담고. 2-2. 높은 볼에 배트가 돌아갔습니다. 스윙 삼진. 원아웃 주자 만루 찬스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2구째 바깥쪽으로 볼이 많이 빠졌습니다. 그 사이에 3루 주자 홈으로. 그리고 주자들 한 베이스씩 이동을 하면서 이제 스코어 2대0이 되었습니다. 득점권 찬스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높게 뜬 볼. 이 타구 결국에는 안타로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3루 주자가 홈을 밟으면서 이제는 한 점을 더 얻어내고 있는 청담고 스코어 3대0이 됩니다. 원아웃 주자 3루와 2루, 2루를 한번 신경 써봤습니다. 계속해서 득점권 찬스 맞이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3루 주자가 일단은 런다운에 걸리게 되었습니다. 자, 계속해서 3루 주자를 몰고 있고 그 사이에 2루 주자는 3루까지 위치를 한 상황. 3루 주자 결국에는 아웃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투아웃 주자 3루가 됐고요. 투투 피치 이어집니다. 바깥쪽 스윙 삼진. 이렇게 스코어 3대 0으로 일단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주아이디의 1회 말 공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초구 공략 2타구 안타가 됐습니다. 타자 주자 빠르게 2루까지 위치를 합니다. 단숨에 득점권 찬스 맞이하는 여주아이디. 3구째 끌어당긴 타구 멀리 날아가는데요. 좌측에서 좌익수가 잡아냈습니다. 원아웃 주자 2루. 자, 1-2입니다. 높은 볼에 배트가 돌아갔습니다. 스윙 삼진. 투아웃이고요. 3볼입니다. 바깥쪽 자, 빠진 상황 이렇게 되면서 볼넷이 됐습니다. 투아웃 주자 2루와 1루입니다. 끌어당긴 타구 좌측으로 멀리 좌익수가 이동하면서 이 타구를 결국에는 잡아냈습니다. 3아웃 이닝 종료. 실점 위기를 벗어납니다.
3회 초 청담고의 공격으로 이어지겠습니다. 투아웃 주자 3루와 1루 상황. 자, 1루 주자가 도루를 시도했죠. 그 사이에 3루 주자도 홈까지 파고듭니다. 한 점을 더 얻어내고 있는 청담고 스코어 4대 0이 되었습니다. 투아웃 주자 2루, 2구째 밀어친 타구, 이 타구 오른쪽에 안타가 되었습니다. 2루 주자 3루 돌아서 홈까지 여유롭게 들어옵니다. 이제는 스코어 5대 0, 5점 차로 리드를 벌리고 있는 청담고입니다. 4회 초 청담고의 공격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원아웃 주자 3루 상황에서 외야 쪽 높게 이 타구 잡지 못했습니다. 안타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3루 주자가 홈을 밟으면서 이제 스코어 6대 0이 됐습니다. 6회 초 이번에도 청담고의 공격입니다. 자, 3구째 끌어당긴 타구 3루수가 잡아서 1루로 뿌렸는데요. 안타가 됐습니다. 세이프 됐어요. 그러면서 3루 주자가 홈을 파고들었습니다. 7점 앞서 있는 청담고의 7회 초 공격 이어지고 있습니다. 끌어당긴 타구 유격수 정면 1루, 2루에서 세이프 됐군요. 볼이 빠진 사이에 3루 주자는 홈으로, 그리고 타자 주자는 1루까지 주자 3루와 1루가 됐습니다. 볼카운트에서 높은 볼에 배트가 돌아갔습니다. 스윙 삼진. 원아웃 주자 3루와 1루 상황. 4구째 높게 뜬 볼. 이 타구 외야 쪽에서 중견수가 잡아냈습니다. 3루 주자 태그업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그대로 3루에 묶여있군요. 1-2. 깎여 맞은 타구 높게 떴습니다. 내야 쪽에서 유격수가 잡아내면서 이렇게 이닝을 마무리 짓습니다. 7회 말 여주 아이디의 공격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원아웃 주자 2루와 1루 상황, 바깥쪽 루킹 삼진. 투아웃 주자 2루와 1루가 됐습니다. 투투 피치. 바깥쪽 볼 건드렸는데요. 이 타구 안타가 됐습니다. 2루 주자 3루 돌아서 홈까지 들어왔습니다. 여주 아이디가 만회점을 드디어 올립니다. 스코어 8대 1이 됐습니다. 조금은 늦은 감이 있는데요. 투아웃 주자 3루와 1루 상황에서 투수가 이 공 건져 올리면서 1루로 뿌렸고 결국에는 경기를 마무리 짓습니다. 최종 스코어 8대1 청담고가 승리를 챙깁니다.